다음은 청소년들이 함께 사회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참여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환경운동가가 꿈인 노민주 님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재학 중이고 청소년 단체 청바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사회참여 동아리 활동 중인 노민주입니다. 요즘 들어 인공지능의 역할이 점점 더 확대되면서 우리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인공지능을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더욱더 상용화되어서 지금보다 더 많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환경 문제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구는 이후 미래 세대와도 함께 살아가야 하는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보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공지능이 역할이 점점 더 확대되는 지금 인공지능이 우리의 삶의 터전을 보호하고 환경을 보존하는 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찾아봤습니다. 외국에서는 우리나라보다 더 활발하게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환경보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점점 더 심각해지는 환경오염을 인공지능 기술로 극복해보자는 취지로 환경과학자를 중심으로 환경단체와 연구원들을 모아서 AI for Earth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현재 농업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지속 가능한 농업 환경을 위한 AI 팜비츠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팜비츠 프로젝트란 드론 등 카메라를 이용해 농장 전체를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수집된 데이터들을 알고리즘으로 처리하여 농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예측해 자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사는 AI를 이용하여 물, 농업, 생물 다양성, 기후 위기와 같은 다양한 글로벌 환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해결하기 위해서 이를 액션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더 발전할수록 인공지능과 우리 생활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AI for Earth 프로젝트처럼 올바른 비전을 가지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방향으로 활용되어야 합니다. 삶의 터전을 보존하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인공지능 개발자와 인공지능을 상용화하는 기업들은 지구 환경과 지구 전체를 생각하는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소비자들 또한 윤리적이고 지속 가능한 소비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